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에 날개를 달아주는 선생님, 당신이 바로 빅히어로입니다. 디자인 thinking은 사고의 방식, 사고의 기법입니다. 네, 디자인은 현재의 상태보다 좀 더 나은 상태로 개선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집에 티비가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위해 가족이 모였는데 가족 대화는 거의 일어나지 않고 다들 티비만 보고 있어요. 뭔가 이런 상황을 개선하고 보고 싶습니다. 디자인인가요? 네, 디자인입니다. 뭔가 개선하고 싶은 것은 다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thinking은 총 다섯 가지 방법이 단계가 있습니다. 즉, 공감하기 단계, 문제 정의하기 단계, 해결 방법 찾기 단계, 간단히 만들어 보기 단계, 피드백 받기 단계. 이 다섯 가지는 계속 반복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예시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감하기 단계입니다. 공감하기 단계란 관찰, 인터뷰, 감정이입 등을 통해 사용자 입장에서 공감하고 영감을 얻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그림 보이시나요? 어떤 장면입니까? 네, 엠알아이를 찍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어린이들이 엠알아이를 찍는다면 과연 어떠할까요? 그 친구들은 엠알아이를 찍고 싶을까요? 네, 아마 많은 어린이들이 이 엠알아이 촬영에 두려워서 찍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문제 정의하기 단계입니다. 문제 정의하기 단계는 현장 관찰을 통해 얻은 영감으로 옳고 가치로우며, 어, 영감의 관점에 입각한 문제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앞에 사진에서 보았듯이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엠알아이 검사를 받게 할 수 있을까를 이렇게 고쳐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엠알아이 검사를 즐길 수 있을까? 입니다. 사진 보이시나요? 어떤 장면인가요? 그렇죠. 아이가 선장이 되어서 바다를 항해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즉, 아이가 엠알아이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아이는 이미 전날에 부모가 읽어준 바다와 해적 그리고 선장이라는 글을 읽고 본인이 선장이 되는 상상을 하고 엠알아이 촬영장에 오게 된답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엠알아이 촬영을 마치 본인이 선장이 된 것처럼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장면인가요? 네, 우리처럼 좀 부유한 나라들의 나라는 그 인큐베이, 인큐베이터를 우리가 이용할 수 있지만 어, 제삼국 같은 나라에서는 갓 태어난 아기들을 따뜻한 인큐베이터에 넣을 수 있는 그 의료 장비가 구하기가 무척 힘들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이러한 문제점을 공감하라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어, 그 사람들에게도 인큐베이, 인큐베이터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라고 문제 정의를 내렸답니다. 바로 핫팩입니다. 핫팩을 이용하고 재활용 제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어, 저렴한 비용으로 어린아이들에게 인큐베이터를 만들어 줄 수 있었답니다. 다음은 해결 방법 찾기입니다. 브레인스토밍, brainwriting, body writing 등을 통하여 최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단계입니다. 자, 보세요. 어떤 장면입니까? 네, 한 기업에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어, 기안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포스트잇을 사용합니다. 포스트잇은 이처럼 다양한 생각이나 그런 아이디어들을 쉽게 써서 붙일 수 있는 단계입니다. 자유롭게 그 단계를 찾아가는 장면이겠습니다. 다음은 가볍게 만들어 보기 단계입니다. 단시간 내에 값싼 재료들을 이용하여 추상적인 아이디어를 구체적이고 시각적인 표현, 스토리 보드 형식, 모형 등 형식에 제한을 두지 않고 자유롭게 제작하는 단계입니다. 어, 이 장면 보이시나요? 네, 어떤가요? 네, 어, 한 프로젝트에 참가한 사람이 자신이 생각했던 해결 방법 아이디어를 바로 그 자리에서, 어, 시연해 보는 겁니다. 예, 어, 제품들 어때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활용 제품을 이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아이디어를 바로 시연해 보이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피드백 받기 단계입니다. 처음 공감 과정의 대상에게 프로토타입을 보여주며 의견을 받고 개선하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하여 아이디어의 실현 여부를 검증하는 단계입니다. 피드백이지요. 바로 맞습니다. 예, 많은 참가자들의 피드백을 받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이 다섯 가지 단계가 계속 반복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드백을 받고 난 다음에 어, 그 창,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은 이게 공감 단계가 잘못되었는지, 문제 정의하기가 잘못되었는지, 아이디어를 해결 방법을 찾는 게 잘못되었는지, 프로토타입을 고쳐야 하는지 이런 것을 자유롭게 틀에 매이지 않고 바로바로 개선해 갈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네, 그렇죠. 어, 큰 귀가 필요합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중요하지만 함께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해가는 문제를 해결해 가기 때문에 어, 사람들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분위기, 즉 상대방의 마음을 들을 수 있는, 또 피드백에 대하여 열려있는 그러한 열린 마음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들과 함께 씨알엠에 대하여 우리가 좀 더 찾아보고자 합니다. 저 씨알엠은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데요. 그동안 인적, 물적, 그리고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씨알엠을 활용하면서 겪었던 문제점이 무엇인지 자세히 들여다보고 이러한 해결 방안을 함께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어, 워크샵에서는요, 포스트, 포스트잇을 유용하게 사용하는데요. 포스트잇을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선생님 저와 함께 우리 다 같이 씨알엠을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디자인 싱킹, 어, 씨알엠에 관련된 궁금한 내용들은 워크샵에서 함께 서로 질문하며 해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